안녕하세요, 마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장마를 대비해서 김치를 담을 거예요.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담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배추가 정말 크잖아요. 손질하기 힘드니까 사분의 일 쪽을 낼 거예요. 이렇게 딱 해갖고 일단 반을 잘라요. 이렇게 잘라요. 조금 있으면 여기 저기 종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담아야 돼요. 또 이분의 일로 잘라요. 그러고 나서 여기에 있는 떡잎이 있으면 좀 쳐서 다듬어요. 이렇게 김치 윗부분을 잘라내야 되겠죠. 싱이 있어서 못 먹어요. 버려야 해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 고갱이는 딱 빼놓고요. 여기다 칼집을 딱 두 번을 내요. 그 다음에 탁탁 쳐서 길이를 맞춰서 자르면 아주 수월하게 다듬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듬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다래에 놓고 흐르는 물에 한 두 번 정도 씻어줘야 돼요. 슬슬슬슬. 배추를 두 번 씻었어요. 물기를 금방 뺀 다음에 절이면 돼요. 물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딱 옆에 통에 놓고요. 그런 다음에 소금을 드르륵 뿌려주세요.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자, 이렇게 절일 때 나는 김치가 좀 아삭아삭한 게 먹고 싶다면 약간 소금을 덜 넣고 절이면 되고요. 우리는 보들보들한 김치가 먹고 싶다면 소금을 조금 더 넣으면 돼요. 근데 저는 약간 보들보들하게 오늘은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탁 털어서 다 넣고요. 소금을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을 보시면 돼요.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배추가 절여지는 동안에 이런 이제 양념을 손질하는 거예요. 이렇게 쪽파가 있을 때는 쪽파를 쓰시고요. 없으면 실파 쓰셔도 됩니다. 이때만 이 빨간 고추를 갈아서 김치를 담는 거예요. 날이 더울 때 이 김치를 담으면 시원하고 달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싹싹 씻어갖고 이렇게 반만 쓱 잘라주세요. 그래갖고 씨를 조금만 빼는 거예요. 완전히 빼지 말고.
물속에서 반을 가르게 되면 맵지도 않아요. 대충 이래갖고 씨를 한 번씩 슬슬슬슬 풀어내요. 김치 담았을 때 씨가 그래도 조금 들어가야 칼칼하고 맛있거든요. 너무 빼지는 말아요. 대충. 고추는 이렇게 뭐 다지기나 카터기나 다 상관없어요. 이렇게 넣고 살짝만 갈아주세요. 자, 이렇게 곱게 갈지 말고 약간 입자가 있게끔 갈았어요. 저는 이 정도로. 자, 절인 지 한 시간 반 됐어요. 얼마나 잘 절여졌냐면요, 오늘 제가 절이는 배추는 이렇게 꼭 짰을 때 부러지는 게 없어요. 요 정도까지 절여주는 거예요. 이제 씻을 거예요. 씻을 때 제일 중요한 거, 소금물을 빼줘요. 요렇게 한 번 내지 두 번을 헹구면 돼요. 만약에 너무 짜게 절여졌으면 두 번을 씻고, 저같이 했으면 한 번만 씻으면 돼요. 자, 이렇게 소금물을 빼갖고 씻게 되면 훨씬 빨리 짠물이 씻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소금물을 빼는 거예요. 자, 갈아 놓은 고추 있죠? 넣으세요. 자, 새우젓. 새우젓이 없으면 그냥 멸치액젓 하셔도 돼요. 다진 마늘, 생강청, 집에 사과즙이나 배즙 있으면 이용하시면 좋아요. 자, 이거 좀 넣을게요. 자, 이제 양념은 다 됐어요. 여기다가 이제 마른 고춧가루를 좀 넣을 건데요. 기호에 따라 가감하시면 됩니다. 잘 버무려 주세요. 쪽파도 좀 넣어줄 거예요. 요새 만약에 쪽파가 없으면 그냥 실파 넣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절여놓은 이제 배추를 넣는 거예요. 아주 생고추만 넣는 것보다는 고춧가루를 조금 넣어야 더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고춧가루를 조금 넣었으니까 음, 여러분들은 만약에 없다 그러면 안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김치를 담아 놓으면 김치가 시원해요. 저는 풋고추와 건고춧가루를 같이 넣는데요. 만약에 풋고추가 없으면 그냥 건고춧가루만 하셔도 돼요. 근데 요렇게 같이 고추가 들어가면 훨씬 시원하고 맛있어요. 어, 이거는 바로 먹어도 되고요. 살짝 익혔다 드셔도 되고요. 음, 생고추 하면 바로 드셔도 돼요. 자, 맛을 한번 볼까요? 얼마나 맛있는지. 이렇게 해서 음,
벌써 맛있어요?
음, 요새 배추가 되게 달고 맛있어요. 음. 여러분도 꼭 해서 잡수세요. 이렇게 담았는데 좀 싱겁다 그러면 마지막은 소금으로 간을 맞추시면 돼요. 장마를 준비해서 담아야 할 막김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마님들도 장마를 대비해서 꼭 맛있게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